어느 날 토끼의 간이 만병통치약이라는 뉴스가 퍼진다. 그 소문으로 인해 많은 토끼가 살해당하는 사건이 발생한다. 하지만 알고 보니 모두 거북이에 의한 허위 정보였던 것. 이런 일은 상상 속에서만 일어나는 일이 아니다. 얼마 전 부정선거에 대한 가짜뉴스가 보도되기도 하였다. 제21대 대선에서 사전투표 회송용 봉투에 이재명 후보에게 기표된 투표용지가 발견되어 신고가 들어왔다. 이는 투표 사무원의 실수였지만 제대로 확인하지 않은 채 공식 발표되었고 가짜뉴스가 되어 사람들 사이로 퍼져나갔다.
이때 가짜뉴스란 단순히 뉴스를 흉내내는 것이 아닌 허위 정보를 의미하며 온라인에서 클릭을 목적으로 만들어져 왜곡되고 맥락에서 벗어나 정보 혹은 광고, 특정한 편견을 은밀하게 유통하는 정보 등을 말한다. 가짜뉴스의 문제점. 잘못 퍼진 정보는 누군가의 생명을 위협할 정도로 심각할 수 있으며 코로나 시기처럼 특정 집단에 대해 편견을 확산시킬 수 있고 사실 확인 전에 여론을 왜곡하고 사회적 불신을 증폭시킬 수 있다. 가짜뉴스를 구분하기 위한 가짜뉴스 12개. 신뢰할 수 있는 기관 혹은 사람이 올린 글인가요? 웹사이트 주소나 URL은 정확한가요? 등이 있다. 정보나 게시물의 내용이 사실인가요? 아니면 의견인가요? 주장이나 관점은 객관적 근거를 가지고 있나요? 그렇지 않은가요? 등이 있다.
가짜뉴스로부터 안전한 생활을 위해 안전하게 로그아웃.